붙을 착입니다. 놈 자자라는 문자인데요. 젓가락 저라는 문자에 들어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 위에 대나무를 그려서 젓가락을 나타내는 문자가 되었는데 이 부분이 풀초자로 바뀌어서 나타난다는 의미와 붙는다는 의미의 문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형태로도 사용이 되는 문자가 이런 모양으로도 쓰입니다. 줄기입니다. 가지입니다. 다른 쪽 가지입니다. 뿌리입니다. 가지에 달려있는 콩깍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콩을 그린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릇 모양인데 솥에 콩을 삶고 있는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대나무의 줄기, 잎사귀입니다. 그래서 대나무를 그렸고요. 대나무로 만든 젓가락을 나타냅니다. 솥에 삶은 콩을 젓가락으로 건져내어서 솥 바깥쪽에 내려놓고 있는 모양을 그린 것입니다. 건져내면 원래 있던 것에서 떨어지게 되지요. 나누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분명하다라는 의미가 나왔다고 봅니다. 그리고 바닥에 내려놓으면 그 콩은 바닥에 붙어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붙다라는 의미의 붙을 착이 되었다고 봅니다.